알렐루야. 우리 가운데 큰 예언자가 나타나셨네. 하느님이 당신 백성을 찾아오셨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늦었지만 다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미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복음에서 당시 나병 환자를 만지는 것은 영적으로 그리고 내적으로도 전염된다는 것을 뜻하는 시대였습니다. 부정한 이와 접촉하는 사람 또한 부정한 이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부정한 이와 접촉한 자는 오늘 제일 독서에서 언급하던 외적으로도 평생 가족과 이웃과 모두와 떨어진 공동체로부터 배제된 이웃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시대였습니다. 이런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먼저 손을 내미십니다.
손을 내미신 이유는 질병과 하느님을 따르는 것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질병은 분명 사람이 병을 낫기 위해서 병에 얽매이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하느님과의 관계에 있어 질병은 어떠한 방식으로도 하느님과의 관계에는 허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정함은 질병이 아닌 죄에서 비롯되는 것임을 오늘 복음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복음 내용에서는 사람의 질병을 통해 내적마저 부정하다고 여기는 모습, 이기주의, 교만, 부패의 세상에 들어가는 것 등 내적으로 부정하게 만든다라고 보여줍니다. 주님께 나아가기 위한 방법은 스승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나병 환자와 같은 말 아래 우리 마음에 부정한 것들을 하느님 앞에 털어놓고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에서 하느님 앞에 부정함을 내려놓고 다가설 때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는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다가오십니다. 이렇게 다가오시는 주님을 통해 우리 마음에는 죄라는 나병이 사라지고 우리는 기쁨으로 하느님과 자녀로서의 관계를 다시 살아갈 기회를 부여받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마음 안에 부정한 것들이 어떤 것인지 점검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부정함을 내려놓는 동시에 우리에게 언제나 손을 내밀며 잡아주기를 기다리시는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한 주간 되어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마음 안에 죄를 놓아놓고 하느님의 손을 잡으러 나아가는 그 길, 언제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둥이 되어주시고 그 길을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실 겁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사랑의 길을 걷는 시간 되어보셨으면 합니다. 아멘.